네, 31번 빈칸 문제입니다. 자, 빈칸 문제 맨 마지막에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치시면 여러분 가운데 나와 있는 녀석을 우리는 강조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it과 that 사이에 강조를 한 대상이 나오죠. 자, 그러면 해석 이렇게 해볼게요. That opens our hearts. 자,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은 바로 이 네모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주시면서 글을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볼게요. 자, when he was dying. 자, 그가 죽어가고 있을 때, 그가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겠죠. 자, 현대의 불교 스승인 이 DK라는 사람은 한 엄청난 주목할 만한 책을 썼습니다. 자, 뭐라고 불리는? 침묵으로의 회귀라고 불리는 하나의 놀라운 책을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는 뭐라고 썼냐? 삶이라는 것은 위험한 상황이다 라고 써놓고 있네요. It is the weakness of the life that makes it precious. 동그라미 쳐놓을게요. 역시 it, that 강조 구문이 또 나와 있습니다. 강조 구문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서술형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은 선택지입니다. 자, 뒤쪽부터 해석하죠. That makes it precious. 그것을, 여기서 그것은 삶입니다. 삶을 precious, 소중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그 삶의 취약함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형식 makes라는 표현 보이시죠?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precious라는 형용사 형태가 취할 수 있죠. 부사 형태 나올 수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그의 말들은 are filled with 뭐로 가득 차 있습니다. The very fact of his own life passing away 하고 나와 있습니다. Of라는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의 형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이 동명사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가 바로 앞에 나와 있죠. 그 자신의 삶이 끝나가고 있다는 바로 그 사실로 채워져 있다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좋아요. The China bowl, 자, 자기 도자기 그릇입니다. 도자기 그릇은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sooner or later, 언젠간 it will break. 그것은 깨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The life of bowl, 그쵸? 이 도자기의 이 그릇의 삶이라는 것은 항상 존재합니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죠. Such is our struggle. 그런 것이 우리의 힘든 일이다. 이 unstable한 불안정한 아름다움, 이 inevitable, 이 피할 수 없는 상처, 자, we forget. 우리는 잊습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뒤쪽에 how easily we forget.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우리는 잊는지, 얼마나 쉽게 우리는 잊는지. 여기 나와 있는 easily라는 표현은 forget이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말이기 때문에 부사 형태를 잘 썼겠죠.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잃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Love and loss하고 나와 있죠. 사랑과 상실이 친밀한 동반자라는 것을 쉽게 그리고 너무나 쉽게 잃어버린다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we love the real flower so much more. 자, 우리는 좋아한다라는 거죠. 실제 생화라는 것을 좋아한답니다. 너무나 더 많이 좋아한답니다. 뭐보다? Plastic one이라는 표현, flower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플라스틱 꽃보다 훨씬 더 사랑한답니다. 그리고 앞에 나와 있던 we love라는 표현과 love가 이렇게 병렬 구조를 이루는 겁니다. The cast of twilight across the mountainside 하고 나와 있죠. 산 중턱을 가로지르는 뭡니까? 황혼의 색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근데 그 황혼이라는 표현은 lasting이라는 표현이 다시 수식하고 있네요. Lasting only a moment. 아주 한순간만 지속하는 황혼의 색조를 사랑한다는 것을 잊어버린다. 그리고 너무나 쉽게 잊어버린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은 바로 이 연약함이다 라고 나와 있죠. 정답은 1번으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3번 선택지 서술형으로 다시 이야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맨 마지막 문장 있죠? 이 맨 마지막 문장을 우리는 주제문으로 생각을 하고 글을 읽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가운데에는 연약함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순서도 한번 나눠봅시다. 첫 번째 1번 문장부터요. 2번 문장 끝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3번 문장 서술형 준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3번 문장부터 3번 문장 끝까지, 4번 문장부터 6번 문장까지, 그 다음에 7번 문장부터 맨 마지막까지 총 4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 글이다. 그래서 정답은 1번 연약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이걸 쉽게 해석해 나갈 수 있을 것 같다. 보시면 좋아요. 다음 32번으로 넘어갈게요.